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장 많이 하는 작업 네 가지, 그거를 CRUD라고 하는데 CRUD, create, read, update, delete예요. 생성, 조회, 수정, 삭제. 생성, 조회, 수정, 삭제. 그래서 넣는 거. 사용자의 아까 column이 뭐뭐 있었죠? 사용자의 이름, 나이, 결혼 여부, 자기소개. 아이디는 왜 없을까요, 여기? 아이디는 1, 2, 3, 4, 5, 6, 7, 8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가 넣어줘서 없고 created at도 없죠. created at도 자기가 직접 안 넣으면 default now를 해놨기 때문에 현재 시간이 자동으로 들어가서 제가 빼놨어요. 그래서 내가 넣고 싶은 column들만 이렇게 여기 괄호 안에다가 넣어서 insert into nodejs.users 요거 values 해서 예, 직접 넣어주시면 돼요. 문자열은 이렇게 따옴표로 감싸주셔야 되고 직접 넣어주시면 이렇게 오케이. 뭔가 문법이 잘못됐다 하면 뭐 에러가 뜰 거고요. 그래서 제가 두 사람을 넣었어요. 제로를 넣고 네로를 넣고 그 다음에 댓글도 하나 넣었는데 댓글도 id랑 created at은 알아서 넣어지니까 제가 일부러 넣진 않았고 commenter는 1번. 1번 누구죠? 저희는 이제 id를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1번은 제로죠. 제로. 예, 여기가 1번이고 얘가 2번일 거예요. 그래서 1번 안녕하세요. 제로의 댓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 넣어준 다음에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조회. Select asterisk from users. 이걸 하면 users에 있는 모든 column들을 다 보여주겠다. 그리고 모든 row들도 다 같이 보여주겠다. 이렇게 돼요. 그럼 이렇게 딱 테이블 모양으로 보여주거든요. id랑 created at은 그 시간으로 자동으로 넣어준 거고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6개 column 다 보고 싶지 않고 뭐 일부만 보고 싶다 하시면 이 asterisk 대신에 column 이름 적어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column 이름만 추리는 것도 되는데 이 row들 이번에 아까는 방금은 column을 추렸잖아요. 세로로 이렇게 잘랐는데 가로로도 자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결혼했고 예, where문을 사용해서 조건을 달아주는데 결혼을 했고 married가 1, 여기 true가 아니라 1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tiny int 1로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and 나이는 30 초과. 그러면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거를 찾거든요. 그럼 네로 있죠. 네로는 결혼했고 30살 이상이니까. 근데 결혼했다는 왜 안 보일까요? 결혼했다는 저가 여기 select에다가 안 적어줬으니까, married는 빼놓았으니까 안 뜨죠.
그 다음에 or, or로 여러 조건을 할 수도 있어요. 결혼을 안 했거나 나이가 30 초과거나 or, and or. 그럼 제로는 결혼을 안 해서 여기 들어가고 네로는 나이가 32살이라서 여기에 들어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정렬. 항상 뭐 1, 2, 3, 4 이렇게 보여줄 필요는 없고 정렬을 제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는데 나이 순으로도 정렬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나이 순으로 order by age. 근데 정렬이라는 거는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오름차순과 내림차순. 오름차순이 일단 기본 세팅이거든요. 오름차순은 ASC, ascending이라 해서 ASC를 쓰시면 오름차순이 되고, 저는 내림차순으로 했으니까 32살인 네로가 24살인 제로보다 더 먼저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렬되겠죠. order by. 그 다음에 limit과 offset도 있어가지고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처음 오는 한 명만 보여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limit 하나 했더니 네로가 뜨고 한 명만 보여주니까, 정렬한 다음에 한 명만 보여주니까 네로가 뜨죠. 그 다음에 limit 하나, offset 하나 이러면 1등을 건너뛰고 offset만큼을 건너뛰고 그 다음에 limit을 적용하기 때문에 1등인 네로, 나이가 제일 많은 32살 네로가 건너뛰어지고 그 다음 2등인 24살 제로가 여기에 뜨죠. 그래서 limit과 offset. 네. 보통 조회할 때는 보통 여기까지. 그 다음에 뭐 subquery나 이런 것도 있는데 subquery 같은 거는 솔직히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데이터베이스는 제가 이게 노드 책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생성과 조회했으니까 수정하는 거. 수정하는 거는 업데이트 테이블명, set column 세값, 그 다음에 where는 조건. 그래서 사용자 테이블에서 어떤 사람의 자기소개를 바꾸는 거예요. 자기소개를 바꾸는데 누구를 바꾸죠? 아이디가 2인. 그러니까 아이디가 2면 네로네요. 네로. 네로의 자기소개를 바꾸는 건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업데이트 할 때 where를 빼먹잖아요. where를 빼먹으면 모든 사람들의 이거 자기소개가 바뀌어버리겠죠. 그래서 업데이트 할 때는 where 빼먹지 않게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MySQL에서 뭐 where 빼먹으면 경고 띄우는 뭐 그런 옵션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where를 업데이트 할 때 빼먹으면 모든 데이터들이 다 바뀌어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삭제하는 거. 그럼 delete from nodejs users where id는 2. Delete from 테이블명 where 조건이거든요. 여기도 where 어떤 거 삭제할지.
2번 삭제하는 거면 네로가 삭제되겠네요. 그쵸? 네로가 삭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CRUD 제일 많이 하는 작업 4개를 알아봤습니다.